안녕하세요. REXJANG의 장하윤입니다. 오늘은 잔망루피 랜덤 피규어를 뽑아볼 건데요. 한번 뽑아보죠. 칼을 사용할 때는 조심조심. 저는요, 얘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과연! 왜 안 돼? 우선 모르겠어요. 만졌을 때. 응? 아, 여기 까는 게 있네. 우와, 귀여워. 근데 냄새는 좀 안 좋네. 첫 번째 거라고 하기. 아무튼 웃는 루피가 나왔어요. 뒤에 한 개 더 있었는데 그거를 고를 걸 그랬다. 아무튼
마음에 들어요?
네. 안녕. 하하하하.